충성! 구로에 파견 나온 송은이야. 아, 테인아, 조사는 잘 되어가니?
잘 안 되어가는 것 같아요, 누나. 수색 범위가 너무 넓어요. 검은 붕대의 남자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고요. 누나, 뭔가 다른 정보는 없으세요? 직접 만나보셨다면서요.
응? 글쎄. 시커먼 붕대를 얼굴에 감고 있고 또 시커먼 옷도 입고 있고 너희들처럼 위상력을 쓸 수 있는 것 같았고.
거기까지는 유정이 누나에게 들었어요. 다른 건 없나요?
음, 갑자기 그렇게 물어본들. 아, 그러고 보니.
우와, 뭔가 생각이 나신 건가요?
그래! 그놈 몸에서 정전기가 엄청나게 났어.
정전기?
그놈이랑 싸우다가 잠깐 옷을 건드린 적이 있는데 손에서 불똥이 튈 정도로 정전기가 심하더라고. 재빨리 놓지 않았으면 감전당했을 거야. 이것도 다 나 정도의 반사신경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학교에서 배웠어요. 정전기가 쉽게 나오는 체질의 사람이 있다고요. 그 사람도 그냥 그런 거 아닌가요? <laughs> 별 도움은 안 되는 정보네요.
뭐야, 모처럼 열심히 기억해서 말해줬더니만. 유정 씨라면 이 정보가 얼마나 귀중한 건지 알아줄 거야. 가서 한번 보고해보라고. 끝났으면 나 잠 좀 잘게.
구로는 위험지역이니 주의하세요. 무슨 일이니, 미스틸?
유정이 누나, 은희 누나가 말씀 좀 전해달래요. 검은 붕대의 남자를 만졌더니 정전기가 심하게 일어났대요. 제가 보기엔 별거 아닌 정보 같은데 은희 누나는 그게 중요한 정보일 거래요.
그래, 어쩌면 중요한 정보일지도 몰라.
우와, 정말로요?
방금 전에 강남의 한기남 씨에게 연락을 해서 검은 붕대 남자에 관한 새로운 정보를 얻은 참이야. 한기남 씨가 목격한 바에 따르면 검은 붕대 남자 주변에 주기적으로 스파크가 발생했다고 해. 또 그 스파크의 영향인지 전기 공급이 끊긴 쇼핑몰의 전광판이 가동했다고도 하고.
어, 그 아저씨 나한테는 그런 거 안 가르쳐 주셨는데 제가 너무 어려서 그런 걸까요?
그게 아니라 정보료 때문이야. 정보료를 제공하니까 술술 불더라. 어쨌든 그 증언이 사실이라면 그자의 몸에서는 강력한 전기가 발생한다고 볼 수 있어. 또 그 전기의 반응에 인근의 기계장치가 멋대로 작동한다는 가설도 세워볼 수 있지.
아, 그럼 위상력을 전기로 바꾸는 위상 능력자인 모양이군요. 몸에서 전기가 발생한다는 게 그 사람을 잡는 데 도움이 될까요, 누나?
물론이야. 현재 구로의 거의 모든 시설에는 전력 공급이 중단된 상태거든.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일 지금 전력이 공급되는 구간이나 현재 작동 중인 기계장치가 있다면
아, 거기에 그 사람이 있겠군요.
바로 그거야. 안 그래도 지금 관측 장비 비홀더의 감시 기록을 조사해달라고 부탁을 한 참이야. 뭔가가 발견되면 즉시 너희를 부르겠어. 혹시 모르니 준비를 단단히 해두렴. 관리요원 김유정입니다.